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이순신장을 모시고 있는 현충사 경내를 살펴보기 위해서 현충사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쪽에 이순신 장군의 친필이라고 알려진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글씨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현충사 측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걷다 보니 우측에 아담하고 예쁜 반송이 있네요. 잠시 구경을 하고 갈까요? 어때요? 예쁘지요? 예쁜 반송을 뒤로하고 정면에 보이는 커다란 반송 우측으로 돌아가니 기와집이 한 채 보이네요. 팻말을 살펴보니 이 집은 이순신 장군이 과거에 급제하기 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약 사백여 년 동안 종손이 대대로 살았다 하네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양반가와 마찬가지로 안채 중앙은 대청이고 대청 좌우에 방을 배치하였고 생기를 보존하기 위해서 미음자로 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 뒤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어 있어 뒤편은 살펴볼 수가 없어 아쉽습니다. 이제 뒤편 산으로 올라가 집으로 입사하는 내룡을 살펴보겠습니다. 내룡이 넓게 퍼져서 힘차게 뻗어내리는 형상이 생기가 넘쳐나네요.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저 산봉우리는 애청룡 자락이 뻗어나가 정면에 세운 안산입니다. 이 집은 위성사진에 표시한 바와 같이 용맥이 힘차게 뻗어내리는 끝자락에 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애청룡이 집 정면을 지나 뻗어나가므로 청룡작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백호도 있지만 내청룡보다 낮고 외백호는 애청룡에 비해서 거리가 약간 먼 편입니다. 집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한계가 있어 혈이 맺힌 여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어 아쉽습니다만 좋은 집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예전에 이 집을 지을 때 풍수지사의 도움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순신 장군의 셋째 아들 이면공의 묘를 찾아보겠습니다. 종가 내청룡 끝자락에 커다란 은행나무가 있는데요. 이 은행나무를 지나 이 길로 쭉 가면 어려서부터 말타기와 활쏘기에 능해서 충무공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는 셋째 아들 이면공의 묘가 있다네요. 저 계단 위에 이면공의 묘가 있다고 표지판이 알려주네요.
아, 이곳에 모셔져 있군요. 좌측부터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이면공의 묘도 대체로 좌청룡이 강하고 오백호가 약한 형국이네요. 이제 이순신 장군 영정을 모신 현충사 본전으로 가보겠습니다. 길쪽으로 늘어진 소나무들이 멋지게 가꿔져 있네요. 본전에는 충무공의 영정이 모셔져 있고 분향을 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네요. 본전 좌측부터 우측으로 돌리면서 전망을 보겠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아, 정말 멋집니다. 본전도 위성사진에 표시한 바와 같이 높은 산에서 짧게 뻗어내리는 산줄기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고 좌청룡과 우백호가 어울려 보국을 이루고 있는 형상입니다만 본전도 역시 뒤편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어 있고 제가 감히 이순신 장군 영정 앞에서 혈이 맺힌 여부를 살펴볼 엄두가 안 나 참배만 하고 돌아섰습니다. 현충사 경내는 수목이 멋지게 가꾸어져 있고 수목 사이사이에 잔디도 잘 조성이 되어 있어 가족이나 연인이 소풍하기 딱 좋은 곳이네요. 더구나 입장료도 무료. 좋지요? 오늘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모신 현충사 경내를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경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인사드리겠습니다.